안녕하세요, 잉킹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키우고 싶었던 호주 출신 도마뱀 액키모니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볼까 해요. 액키모니터는 꼬리에 가시가 돋아 있어서 가시꼬리 모니터라고도 불립니다. 액키모니터는 호주의 건조한 지역, 숲이나 관목지대에 서식하는 중형 모니터 도마뱀이에요. 지능이 굉장히 높고 호기심이 많아서 보기만 해도 정말 재밌는 친구예요. 국내의 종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레드 액키모니터로 빨간 패턴이 특징이고 조금 강인해 보이는 얼굴을 하고 있어요. 크기는 육십에서 칠십 센티미터 정도 자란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옐로우 액키모니터가 있습니다. 노란색 패턴이 특징이고 레드보다는 조금 더 작은 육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자랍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시나몬이 해당되는 옐로우와 레드의 믹스종이 있어요. 크기는 오십에서 육십 센티미터 정도로 자라고요. 가장 순하게 생기지 않았나 생각이 되네요. 가장 중요한 건 분양가인데, 네, 시나몬의 종인 레드와 옐로우 믹스 개체는 분양가가 오십만 원에서 육십오만 원 사이로 시장가가 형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은 부담스러운 금액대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지만 할부의 후 히노카미 카드깡. 낮에는 계속 돌아다니면서 주변을 관찰하고 굉장히 좀 활동적이에요. 가만히 있는 걸 좋아하지 않고요. 어릴 때 하루 오 분 정도 손에 올려서 taming을 시키면 아마 성체가 됐을 때 순한 개마뱀의 모습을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하지만 완전히 얌전한 친구는 아닙니다. 이거는 꼭 기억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능도 굉장히 높은 친구라는데 기대가 됩니다. 아직 말은 못하는 것 같아요. 액키모니터를 키우려면 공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최소 삼 차 사육장이 필요하고요. 가로 구십, 넓이 사십오, 높이 사십오 센티미터 기준이고요. 상부열원의 사육장으로 준비를 하셔야 돼요. 상부열원이 필요한 이유는 일광욕이 꼭 필요한 도마뱀이기 때문인데요. 일광욕을 하는 basking zone의 온도는 최소 사십오 도 정도로 맞춰주셔야 하고 히팅 램프로 스팟을 만들어 주실 수 있습니다. 시나몬은 뉴런사의 백 와트 스팟 램프를 사용하고 있어요. 네, 가격은 만 이천오백 원 정도로 구할 수 있고요. 그리고 유브이비는 자외선을 재현해주는 램프입니다. 개체가 먹이를 먹을 때 함께 먹는 칼슘과 비타민 흡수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유브이비는 육 개월 정도면 약해지기 때문에 육 개월 주기로 교체해 주시는 걸 추천합니다. 네, 유브이비는 오전에 켜주시고 저녁 시간이 되면 꺼주시는 게 좋습니다. 열두 시간 주기가 딱 적당해요. 그리고 습도입니다. 습도는 오십에서 육십오 퍼센트 정도 유지해 주시는 게 좋아요. 너무 건조하면 피부가 갈라지거나 탈피부전이 올 수 있습니다. 또 너무 습하면 바닥지에 곰팡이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 신경 써주시는 게 좋아요. 시나몬의 바닥재는 코코 허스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습 유지에 좀 탁월하고 개체가 용변을 봤을 때 그 부분만 집어서 버리면 되니까 청소도 좀 편리한 장점이 있습니다. 네, 물그릇도 습 관리에 아주 용이합니다.
쿨 존 쪽에 두는 게 좋고, 체온이 많이 올라갔을 때 쿨 존에서 쉬기도 하면서 물그릇에서 목욕도 하고 물을 마시기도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꼭 물그릇은 하루에 한 번 깨끗한 물로 교체해 주시는 게 좋아요. 액키모니터는 육식성 도마뱀입니다. 귀뚜라미나 쥐, 그리고 메추리알을 먹는데요. 시나몬은 귀뚜라미로만 사육할 예정이고 가끔 간식으로 메추리알 정도 급여하면서 키워가려고 합니다. 귀뚜라미를 급여하실 때는 일주일에 한 번은 디쓰리가 포함된 칼슘을 꼭 dusting해서 급여해 주셔야 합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십 년 이상을 함께할 반려생물을 키움에 있어서는 꽤 큰 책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시간을 내서 해주는 한 번의 청소와 먹이 한 번, 온도관리 하나하나가 그 친구가 사는 사육장 속 작은 세상을 지켜주는 일이니까요.